안녕하십니까. 친절한 윤준씨의 이윤준입니다. 오늘은 이제 잘 맞는 법도 했고 잘 때리는 법 주먹편 했습니다. 다 보셨죠? 근데 몇 안 되는 구독자님들 다 보셨죠? 네, 정권으로 꾹꾹 끊어치고 오늘은 이제 잘 때리는 법 킥 편. 킥. 킥을 제가 또 저는 시합에서 펀치보다는 킥으로 조금 더 재미를 보는 키커였거든요. 네, 킥으로 좀 피니쉬도 많이 좀 시키고 킥을 이제 시합에서 썼던 그런 노하우들 그리고 훈련법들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MMA라는 이 종합격투기 스포츠와 입식격투기의 스타일에 따라 또 이해를 다르게 해야 돼요. 자, 킥에 있어서 종류는 무에타이나 가라데 같이 제자리에서 강하게 강하게 상대방을 치면서 제자리에서 상대방을 부셔뜨려야 되는 엄청 강한 되게 몽둥이 같은 킥을 쳐야 되는 종류의 킥이 있고, 아니면 태권도 같은 엄청 재빠르게 스텝 뛰면서 엄청 빠르고 날렵한 킥을, 회초리 같은 킥을 쳐야 되는 종류의 킥이 있어요. 근데 MMA에서는 제자리에서 멈춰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포인트를 따는 것도 아니잖아요. 재빠르게 움직이지만 또 강하게 상대를 타격해서 상대한테 데미지를 주고 KO를 시킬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킥은 이제 어떤 킥이냐 하면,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제 스타일이에요. 제 스타일. 다양한 스타일의 킥이 있는데 제 스타일의 킥은 약간 가라데 반, 태권도 반, 네, 소리 반, 공기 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가라데스러운 아니면 무에타이스러운 강한 킥과 태권도의 아주 빠르고 날렵한 회초리 같은 킥을 섞어서, 살짝 섞어서 MMA에서 저는 쓰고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고 훈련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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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 완전 기초예요, 기초. 처음 하시는 분들도 할 수 있고, 이제 킥을 좀 교정하고 싶으신 분들도 이 드릴을 하면 돼요. 자, 벽에다가 손을 하나 대고, 그리고 왼발 차는 연습을 할 거니까 왼발을 가는데 왼발 킥이 가는 길이 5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무릎과 무릎이 스치듯이 싹 1번. 이때 발은 헐랭헐랭하게 있지 말고 접어주고, 최대한. 발도 이러고 있지 말고 축 접어주고. 그 다음 축이 되는 오른발이 틀어지면서 2번. 이때 엉덩이가 이렇게 빠져있지 말고 최대한 집어넣어줘 있어야 돼. 허리가 쭉 집어넣게 무에타이처럼. 그 상태에서 벽을 가볍게 터치. 둥. 그 다음에 돌아오고 무릎과 무릎 스치듯이 오면은 이제 한 킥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게 5가지 동작으로 킥이 가는 길을 나누어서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연습을 하면 아주 날렵한 킥은 태권도 같이 킥이 되는데 허리가 들어가진 않아. 그러니까 엄청 멀리서 내 팔 길이보다 최대한 멀리 이렇게 가까이 대게 한 다음에 벽을 치려고 노력을 하면 쑥 엉덩이가 쑥 집어넣게 쑥 집어넣게 킥을 찰 수가 있어요. 이거를 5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5가지 동작으로 10회. 보통 10회나 20회. 이쪽도 차고 반대쪽도 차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세 동작으로 줄이는 거예요. 이거를 계속 연결, 연결, 연결 시키는 거예요. 이제 하나를 슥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 전 동작에서 1번 동작, 2번 동작이 합쳐져서 쓱 하나. 그 다음에 둘, 빵! 벽 차고, 셋, 싹 돌아오고. 세 동작으로 간추려졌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동작으로 나뉘었어요. 이것도 똑같이 10번, 10번. 평소에 매일매일매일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한 동작으로 합쳐서 완전 합쳐버리는 거예요. 하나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왔다 갔다 한 길을 쑥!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하면은 엄청 날카롭지만 허리가 깊이 쑥 들어가는 킥을 연습을 할 수 있고, 마지막 동작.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제가 <laughs> 발싸대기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발등으로 싸대기를 때린다는 느낌인데, 요 펀치에서 잽을 이렇게 싹, 싹 날렵하게 치듯이 킥에서도 웅크린 상태에서 툭, 툭, 툭 이렇게 스냅을 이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이때 내 축이 되는 발과 엉덩이나 이런 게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치는 게 아니라 고정한 상태에서 탁! 고정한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이렇게 20번이나 30번 연속으로 빡빡빡 하고 반대쪽도 하고 이러면 엄청 도움이 됩니다. 제가 옛날에는 진짜 많이 하고 매일매일 하고 훈련 많이 했었는데 요즘 너무 오랜만에 해서 조금 힘들긴 하네요. 이거를 매일같이 하게 되면은 엄청 편하고 날카롭지만 깊이 허리가 쑥 가라데 무에타이 같은 느낌 반, 태권도 같은 날카로운 회초리 같은 킥 반 해서 MMA에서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밑으로 똑같이 살짝 또 좀 더 보여드리면은 아까 했던 하나, 둘, 셋, 넷, 다섯 동작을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빠르게 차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이 항상 우리 축구공 찰 때 팔을 이렇게 스윙 하잖아요. 똑같이 MMA에서도 이 팔을 이렇게 스윙하면서 스윙하면서 킥이 나갈 건데 조금 달라요. 오른손이 뻗어줬다가 two를 치는 것처럼 자세 잡은 상태에서 two를 쳤다가 내리면서 이렇게 킥을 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따 끝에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자, 지금은 이게 몇 번 보여드릴게요. 뚜벅뚜벅 있다가 항상 손이 먼저 나가주고 얘를 내리면서 아까 벽에서 했던 1, 2, 3, 4, 5를 싹 빠르게 하면은 하나, 날렵하게 돌아오고 퉁, 퉁, 퉁. 이거를 무에타이나 가라데처럼 딱 완전 단단하게 자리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완전 파워만을 위해서 이렇게 치면은 상대방한테 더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도 있지만 엄청 둔해요. 엄청 둔해서 얘가 이제 맘먹고 피하려면은 내가 치려고 할 때 확 피해봐. 확 이렇게 피하기가 쉬워요. 근데 이렇게 항상 태권도는 이렇게 뚝뚝뚝뚝뚝뚝 뛰다가 빵! 이렇게 나가잖아요. 이 두 개가 어느 정도 섞여 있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어느 정도. 가볍게 스텝 뛰다가 확 태권도 킥을 완전 일자로 싹 이렇게 빵! 총알 쏘듯이 쌍 이렇게 나가죠. 근데 무에타이는 완전 저 꾹 잡았다가 강하게 디디면서 뿡! 이렇게 옆으로 꽝 친단 말이에요. 이거를 적절히 섞어서 움직이다가 처음에 출발을 태권도 일자로 싹. 근데 허리는 싹 들어갈 때는 무에타이 가라데.
근데 마지막 발사되게 착 때리면서 회수는 빠르게 해서 마지막은 살짝 태권도 느낌으로. 그러면은 이렇게 움직이다가 쿵! 움직이다가 호이! 움직이다가 호이! 움직이다가 퉁! 요런 느낌으로 칠 수 있습니다. 밑에 한번 줘봐. 세례 너가 한번 보여줘. 너가 내 제자라는 것을 한번 증명해 보거라. 본격적인 제자 디스. <laughs> 제자 디스하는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킥 한번 차봐. 얼마나 잘 차나 보자. 자세 잡고, 손 뻗으면서, 어이, 어이, 그렇지, 오이, 좀 더 날렵하게, 가볍게, 툭 뻗으면서, 한 번 더. 자, 더블! 3개! 오케이, 고생했어. 이제 퇴근해. <laughs> 네, 세렬이가 뭐 잘 배운 것 같아요. 네, 열심히 했어? <laughs> 아니, 세렬이가 진짜 열심히 해요. 열심히. 열심히 하고 킥도 아주 많이. 원래는 세렬이는 조금 뭐랄까 몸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다만 이 세렬이와 저와의 차이점은 비율. 얘는 다리가 짧아요. 이렇게 날렵하게 킥 차는 법을 알게 됐어요. 약간 가라데와 무에타이 반, 태권도 반을 잘 섞어놓은 킥 같은 MMA에서 잘 쓸 수 있는 킥인데, 이 발만 되면 이제 반쪽이야, 반쪽. 그 나머지 반은 뭐냐? 바로 주먹, 펀치. 펀치가 잘 섞이면서 킥이 돼야지 MMA에서 킥을 섞을 수가 있어요. MMA가 뭐예요? Mixed Martial Arts. <laughs> 격투기가 섞여 있는 거잖아요. 섞여 있는 거기 때문에 펀치, 킥, 뭐 레슬링 태클, 무에타이 뺨 이런 것들을 유도, 매치기 이런 것들이 다 잘 섞여야지 하나하나 장점들을 다 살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 면에서 이제 펀치와 같이 연습하는 간단한 드릴을 하나 해볼게요. 하나, 하나, 킥, 하나, 둘, 킥, 손, 손, 발, 손, 손, 발. 계속 손이랑 발이 같이 나가주면서 연습을 하면은 다시 턴, 한 번 더. One, two, 킥, one, two, 킥, two, 킥, one, two, 킥. 요거를 내가 킥을 잘하고 싶다 하시면 그냥 뭐 체육관에서든 집구석에서든 심심하실 때 그냥 이러고 돌아다니세요. 이러고. 이러고 그냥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 거야. 그럼 싸울 때 빡, 빡, 빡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아주 편하게 나갈 수가 있고, 손과 발이 섞이면은 어떤 장점이 있냐, 제가 몇 가지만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대치된 상황이에요. 대치된 상황에서 손이 two가 같이 나가면은 기본적으로 two를 치면 허리가 돌아가죠? 그럼 이 상태에서 킥이 나가면 되게 편하게 편하게 잘 나가요. 편하게 잘 나가고, 그 다음에 또 자, 둘 치면 이렇게 상대방 시야를 가릴 수가 있어요. 내가 펀치인 줄 알고 막 그럼 상대가 움츠러들거나 눈을 감거나 아니면 일시적으로 시야가 가려지죠. 그때 로우 킥도 찰 수 있고 니킥도 찰 수 있고 하이킥도 찰 수 있고 이렇게 돼요. 근데 제가 하이킥 찰 때 진짜 좋아하는 거는 상대가 약간 복싱을 했어. 복싱을 하면 얘가 어떻게 하냐? ducking을 하겠죠. 복싱 많이 하는 애들은. 그러면 ducking을 할 때 이렇게 수그려. 그러면 빡! 이건 바로 하이킥의 제물이 되는 거예요. 스파링을 하는데 상대가 ducking weaving 같은 거 되게 많이 하는 거야. 그러면 난 진짜 펀치를 때릴 거야! 하지만 킥이 빡! 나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사실 시합 때 이기로 형님을 제가 보냈습니다. 네. 그때 콤비네이션이 딱 two body two 하이킥 이렇게 나갔었어요. 그때 기로 형은 가드를 하고 있었어도 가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딱 맞아갖고 바닥에 쓰러져서 제가 바로 pounding 딱 치러 갔었어요. 네. 요렇게 해서 항상 펀치와 킥과 같이 연결이 되는 습관을 해야 내가 좋게 찰 수 있어요. 아, 한 가지 말 안 했다. 이거. 상대가 카운터 같은 거를 칠 때 내가 이렇게 손이 이렇게 얼굴을 노출되고 치면은 카운터 너무 여기 열려 있어. 위험해. 그러니까 항상 얘 이렇게 뻗어 놓으면은 어깨 으쓱 하면 이쪽 가드 되죠. 그럼 레프트 훅 쳐봐. 빡! 이쪽도 안전하게 킥 찰 수 있고, 이쪽 치는 거는 이제 왼손이 가드를 하는 거예요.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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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으면서 빡! 응. 그래서 방어와 공격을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손과 발을 항상 섞으면서 차는 킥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오늘 잘 때리는 법 킥편을 설명을 했는데요. 근데 이게 조금 이제 여기서 로우킥, 미들킥, 하이킥마다 디테일이 조금씩 달라요. 그거에 대해서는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나누어서 편집을 해서 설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잘라서 방송을 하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